안녕하세요. 전국의 초중고 선생님들, 저는 요가 강사 이사희라고 합니다. 오늘도 선생님의 자리에서 아이들의 꿈을 펼칠 수 있도록 애쓰시느라 정말 수고가 많으십니다. 오늘 저와 함께 보실 운동은 선생님들께 흔히 생기실 수 있는 신체적인 문제들을 예방하고 관리할 수 있는 스트레칭입니다. 자, 먼저 의자에 앉아서 할 수 있는 손목 스트레칭과 뻐근한 어깨와 허리, 골반을 풀어줄 수 있는 운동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손가락이 아래쪽을 향하도록 한 팔을 앞으로 쭉 뻗어내실 거고요. 반대손으로 4개의 손가락을 잡고 천천히 당겨주세요. 그리고 엄지손가락이 안쪽을 향하도록 가동 범위 내에서 손목을 살짝 틀어줍니다. 자세 그대로 유지해주세요. 셋, 둘, 하나. 좋습니다. 반대쪽도 한번 해보도록 하죠. 반대팔 앞으로 뻗어서 손가락이 아래쪽을 향하도록 두시고요. 반대손으로 4개의 손가락 잡고 충분히 당겨주세요. 마찬가지 손가락이 안쪽을 향하도록 각도를 살짝만 틀어놓습니다. 자, 우리 선생님들 판서하시거나 PC 작업 오래 하시다 보면 손목과 손가락에 통증이 생기곤 하시죠? 이런 동작을 통해서 통증을 완화하고 건강한 손목 만드실 수 있습니다. 좋습니다. 천천히 풀어내실 거고요. 자, 우리 이번에는 주먹을 쥐고 그대로 아래로 손목을 굽혀주세요. 그리고 반대 손을 사용해서 손등을 잡고 천천히 눌러줍니다. 자, 이번에는 내 손목이 바깥쪽을 향하도록 가동 범위 내에서 각도를 살짝 틀어주세요. 그 상태로 자세 유지해줍니다. 셋, 둘, 지그시 당겨주세요. 하나. 좋습니다. 반대쪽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주먹 살짝 쥐고 팔 앞으로 뻗어서 손목 굽혀 놓습니다. 반대손으로 손등을 내 몸쪽으로 충분히 당겨주실 거예요. 그리고 손목을 바깥쪽으로 각도를 살짝 틀어주세요. 자세 그대로 유지하면서 자극이 오는 곳에 한번 집중해 봅니다. 셋, 둘, 하나. 좋습니다. 천천히 풀어놓고요. 자, 우리 이번에는 한 손을 다리 밑으로 넣어주실 거고요. 반대손으로 관자놀이를 짚어 천천히 옆으로 당겨주세요. 귀 밑부터 어깨까지 충분히 늘린 상태에서 자세 그대로 유지해줍니다. 셋, 옆목을 길게 늘려주세요. 둘, 하나. 정면으로 돌아와서 우리 반대쪽도 한번 해볼게요. 반대손 다리 밑으로 넣어 꾹 눌러줍니다. 그대로 관자놀이를 짚고 충분히 옆으로 당겨주세요. 머리를 당길 때 어깨는 아래쪽을 향해 조금 더 내려갈 수 있도록 자세 그대로 유지해줍니다. 셋, 둘, 하나. 좋습니다. 천천히 정면으로 돌아와 두 손 모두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번에는 한 팔을 그대로 내 몸 앞쪽으로 가져와 반대팔로 팔꿈치를 끌어안고 가슴 앞으로 힘껏 한번 당겨보도록 할게요. 팔 바깥쪽에 자극 느끼면서 자세 그대로 유지합니다. 셋, 충분히 당겨주세요. 둘, 하나. 자, 우리 그대로 뻗은 팔을 머리 뒤로 보내서 반대손으로 팔꿈치를 잡고 아래쪽을 향해 지그시 눌러주세요. 이번에는 팔의 안쪽에 자극을 느끼면서 자세 그대로 유지해 봅니다. 셋, 아래쪽으로 지그시 눌러주세요. 둘, 하나. 좋습니다. 우리 반대쪽도 한번 해보도록 하죠. 반대팔 가슴 앞으로 가져와서 그대로 팔꿈치를 끌어안고 충분히 당겨줍니다. 팔 바깥쪽에 자극 느끼면서 자세 유지해봅니다. 선생님들 높은 곳 판서와 과도한 업무들로 인해서 어깨 통증은 정말 쉽게 생기실 수 있습니다. 그냥 넘어가지 마시고요. 꼭 스트레칭을 통해서 이렇게 풀어주세요. 자, 우리 그대로 뻗은 팔 머리 뒤로 보내서 마찬가지 팔꿈치를 잡고 아래쪽으로 한번 지그시 눌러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도 마찬가지 팔의 안쪽 자극 느끼면서 자세 유지해봅니다. 셋, 둘, 하나. 좋습니다. 천천히 팔 풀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번에는 두 팔을 양옆으로 끌어올린 상태에서 한 손은 하늘을 바라보도록 할 거고요. 한 손은 바닥을 바라보도록 해주세요. 자, 우리 그 상태에서 등 뒤를 조이듯이 뒤로 밀어주기를 반복해 보실 겁니다. 날개뼈가 서로 가까워지도록 등 뒤로 힘껏 밀어주세요. 손 방향을 바꿔가면서 번갈아 가며 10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지그시 물어주세요. 손 방향 바꿔서 둘, 날개뼈 뒤쪽을 조이듯이. 셋, 넷, 잘하고 계시고요. 어깨 낮추세요. 다섯, 어깨 으쓱 올라가지 않도록. 여섯, 충분히 뒤로 밀어놓습니다. 일곱, 여덟, 한 번씩만 더 해볼게요. 아홉, 마지막 열. 좋습니다. 천천히 팔을 풀어놓도록 하죠. 자, 선생님들 이번에 앉아 계시는 의자에 오른쪽 좌방석을 반대손으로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반대팔을 위로 쭉 뻗은 상태에서 왼쪽으로 상체를 가볍게 기울여 주세요. 좌방석 놓치지 말고 힘껏 내가 기울일 수 있는 만큼 기울여 봅니다. 시선은 정면을 바라보고 계실 거고요. 자세 유지한 상태에서 자극 느껴봅니다. 셋, 둘, 옆구리 길게 늘리면서 하나. 좋습니다. 천천히 상체 세워서 우리 반대쪽도 한번 해보죠. 이번에 왼쪽 좌방석을 오른손으로 잡아볼 거고요. 반대팔 쭉 펴서 귀 옆으로 가져오죠. 그대로 오른 방향으로 상체를 기울이며 왼쪽 몸통이 길어질 수 있도록 해봅니다. 정면 바라보시고요. 몸이 앞으로 쏟아지지 않도록 주의해 주세요. 자세 유지합니다. 셋, 둘, 하나. 좋습니다. 천천히 상체 세워 올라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번에는 내 몸통을 왼쪽으로 완전히 틀어서 의자 등받이를 잡아주세요. 그리고 시선은 뒤쪽 멀리 바라볼 거고요. 골반 위로만 상체가 트위스트 되도록 해줍니다. 시선 뒤쪽 멀리 바라본 상태에서 자세 유지해줍니다. 셋, 둘, 하나. 정면으로 돌아와서 우리 반대쪽도 한번 같이 해볼게요. 오른쪽으로 몸통 틀어주세요. 자, 의자 등받이를 꽉 잡은 상태에서 등이 굽지 않도록 하고 시선 뒤쪽 멀리 바라보세요. 골반 위로만 트위스트 될 수 있도록 주의합니다. 자세 유지하고 셋, 둘, 하나. 좋습니다. 천천히 정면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번에는 한 다리를 접어서 발목을 반대 다리 위에 살짝 걸쳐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걸친 무릎을 지그시 아래쪽으로 누르면서 선생님들 하실 수 있는 만큼만 상체를 가볍게 숙여서 내려갑니다. 자, 이때 골반, 허벅지, 엉덩이 쪽에 들어오는 자극에 집중하면서 자세 그대로 유지해 봅니다. 셋, 내려갈 수 있는 만큼 내려가 주세요. 둘, 하나. 좋습니다. 상체 천천히 세워서 반대쪽도 한번 해보도록 하죠. 마찬가지 발목을 무릎 위에 툭 걸친 상태에서 자, 걸친 무릎을 아래쪽으로 충분히 눌러낼 겁니다. 그리고 상체를 숙일 수 있는 만큼 조금씩 내려가 숙여주세요. 배꼽이 마치 내 의자에 가까워진다는 느낌으로 자세 그대로 유지해 봅니다. 셋, 둘, 하나. 좋습니다. 선생님 천천히 일어나서 두 다리 모두 풀어주세요. 어떠신가요? 골반 쪽 조금 시원해지지 않으셨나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 자리에서 일어나 가볍게 따라 하실 수 있는 다리 스트레칭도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의자 등받이를 잡고 서서 한 다리를 뒤로 접어 발목이나 발등을 잡고 뒤꿈치와 엉덩이가 가까워질 수 있도록 충분히 당겨주세요. 허벅지 앞쪽 근육이 늘어나는 느낌에 집중하면서 자세 그대로 유지해봅니다. 셋, 충분히 당겨주세요. 둘, 하나. 다리 풀어두고 반대쪽도 한번 진행해보죠. 마찬가지 다리 뒤로 접고 발등이나 발목 잡아 뒤꿈치 엉덩이 가깝게 붙여줍니다. 허리는 곧게 세워놓을 거고요. 다리 앞쪽에 자극 느껴주세요. 자세 유지합니다. 셋, 둘, 하나. 좋습니다. 자, 우리 선생님들 장시간 서서 수업을 진행하시다 보면 다리가 붓고 하지 정맥류로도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간단한 스트레칭만으로도 앞에 증상들을 어느 정도 예방하실 수 있습니다. 자, 우리 이번에는 마찬가지 등받이를 잡고 선 상태에서 한 다리를 뒤로 멀리 보내 앞에 있는 다리에 무릎을 구부려 골반을 낮춰주세요. 이때 뒤에 있는 발의 뒤꿈치가 바닥에서 뜨지 않도록 해줍니다. 종아리 뒤쪽을 길게 늘리면서 자세 그대로 유지해 봅니다. 셋, 둘, 하나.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와서 우리 반대쪽도 진행해 볼게요. 반대다리 뒤로 멀리 보내세요. 앞에 있는 무릎 충분히 구부려서 뒤에 있는 종아리 뒤쪽이 길게 늘어나는 걸 느껴봅니다. 자세 유지하고 상체 바르게 펴줍니다. 셋, 골반 조금 더 낮춰볼게요. 둘, 하나, 좋습니다. 천천히 다리 가져와 제자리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들 어떠셨나요? 좀 시원해지셨나요? 장시간 수업을 하시면서 어깨, 허리, 다리, 손목 정말 많이 아프시죠? 또 심리적으로는 여러 자극들로 인해서 스트레스도 정말 많으실 텐데요. 하루에 한 번 저와 오늘 함께 했던 스트레칭을 통해서 혈액순환도 원활하게 해주시고 마음도 편안하게 다스려주세요. 그리고 목 아프시지 않게 물도 자주 챙겨 드시고요. 행복한 선생님이 행복한 아이들을 만듭니다. 선생님들의 노고에 깊은 감사를 드리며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